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모두 동산의 동산지기 모모동심원장입니다. 오늘은 35회 시험 문제풀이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시험 준비하기 전에 34회 시험 문제에 대한 간단한 제가 설명 요약 정리 마지막에 해드렸잖아요. 그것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35회 문제들이 나왔더라고요. 우리 한번 홀수형 문제를 보면서 예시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짝수형 시험 보시는 분들은 문제의 순서가 조금 다를 수 있으니 그것에 맞춰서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홀수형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번 건강한 노화에 대한 문제 한번 나왔었죠. 기억하시고 계시죠? 아니시면은 여러분들 문제를 한번 확인하시면 되고요. 건강한 노화에 대한 문제 정답은 뇌에 자극을 주는 활동이 정답이었어요. 지속적으로 뇌에 자극을 주게 되면 우리가 건강한 노화를 유지할 수 있겠죠. 2번 다음과 같은 노년기의 특성 물어봤어요. 노년기 특성 관련된 문제였죠. 새로운 거 변화 싫어하고 나이가 들어서 점점 익숙한 것을 고수할 때 네, 우리는 경직성이 증가됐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앞으로 노년기의 특성은요, 계속적으로 이런 형식의 문제가 나올 예정이에요. 자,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의 목적 당연히 하나죠. 장기요양, 일상생활이 어려운 노인들에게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제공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장기요양보험의 목적, 제도의 목적은 인간의 삶의 질 향상인데 그 부분은 나오지 않았고요. 관련해서 비슷한 내용, 인간의 일상생활에 어려운 노인의 가사 및 신체활동 지원을 해주는 것에 하나의 목적을 둔다라고 답변이 나왔습니다. 자, 4번 어떤 내용이었냐면요. 장기요양 인정 신청과 판정 절차에 대한 얘기였는데요. 인정서라든지 복지용구 급여 확인서라든지 표준장기 이용 계획서라든지 이런 것들은 네, 이런 종류들은 장기요양 건강보험공단이 수급자에게 직접 제공하는 내용입니다. 자, 장기요양급여 중 시설급여에 해당하는 거 어떤 걸까 물어봤어요. 공동생활가정이라든지 노인요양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 우리가 흔히 요양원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곳들은 시설급여에 해당한다고 얘기했죠. 그 외에 나머지는 재가급여에 해당합니다. 자, 노인장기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중에 정서지원 서비스 어떤 걸까요? 네, 생활상담을 해주는 거, 정서지원 격려, 뭐 편지 쓰기 이런 것도 다 정서지원에 들어갑니다. 요양보호사가 관찰자 역할을 수행하는 것은 대상자의 맥박, 호흡 및 심리적인 변화를 살피는 것, 네, 관찰자의 역할에 들어가겠죠. 어떤 사례 중에 시설 대상자의 권리에 대해 물어봤어요. 매트리스예요. 이거 오타입니다. 매트리스가 푹 꺼져서 허리가 아파서 잠을 잘 잘 수가 없어. 이랬더니 시설 관계자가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여기는 모두 다 같은 매트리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냥 쓰세요 라고 대답했대요. 이거는 어디에 위배돼요? 네, 대상자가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을 권리에 위배되죠. 우리 책에서는 이렇게 나왔었죠. 침대 사용하시는데 뭐 침대를 사용하지 않고 일반 바닥에서 요를 깔고 자게 했다, 이런 얘기 나왔었어요. 비슷한 문제입니다. 9번 문제는 어떤 게 나왔었냐면요. 노인 학대에 대한 건데 물건을 파손하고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통제하고 이런 것들 신체적 학대에 해당합니다. 언어적 성희롱에 해당하는 것, 당신의 성관계 과거에 어떤 관계를 가졌느냐 이런 사실을 물어보는 거예요. 언어적으로 성희롱을 한 거죠. 그러니까 5번 정답이었고요. 요양보호사 대처로 어떤 상황, 목욕시킬 때마다 대상자가 요양보호사의 엉덩이를 만졌대요. 이래서 요양보호사가 심한 불쾌감을 느꼈대요. 이때 어떻게 해야 돼요? 요양보호사의 성희롱에 대한 얘기는 당연히 이 문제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드렸고 관련된 내용은 단호하게 말한다가 정답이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요양보호사 직업윤리에 대한 문제 나왔었어요. 대상자가 대등한 관계임 인식해야 된다가 정답이었고요. 요양보호사 시간 내에 추가 서비스를 대상자 가족이 요청하면은 내가 임의로 네 해드릴게요가 아니라 기관장에게 보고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요양보호사가 지켜야 될 행동규범, 서비스 제공에 관련된 기술을 지속적으로 습득하는 게 정답이었습니다. 요양보호사의 직업윤리에 대한 내용, 제공해야 될 서비스를 사전에 확인하는 거 맞죠? 요양보호사가 업무를 수행할 때 근골격계 질환이 발생할 위험이 적은 경우는 미끄럽지 않고 평탄한 바닥에서 작업하는 경우 당연히 낙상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옴에 감염된 대상자를 돕는 방법, 옴에 걸린 사람과 접촉한 사람들은요, 증상의 유무와 상관없이 모두 다 같이 치료한다. 여러 번 강조돼서 나왔던 문제입니다. 노인성 질환, 합병증 동반되기 쉽죠. 단순히 하나의 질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복합적인 질환을 갖고 계시죠. 대상자 변비 일으킬 수 있는 요인으로는 마약성 진통제를 복용할 때 변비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해요. 노화에 따른 호흡기계 변화, 섬모운동이 감소하죠. 우리가 한 200개 정도의 섬모들이 있는데 특히나 이제 코 쪽에 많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감기라든지 이런데 실질적으로 섬모운동이 감소해서 더 많이 걸릴 수도 있고 위험해질 수도 있죠. 자, 21번 복압성 요실금 관련해서 대상자 돕는 방법, 비만을 관리하면요, 요실금 예방이 된다. 이거 그 전날 제가 짚어드렸던 문제예요. 뇌졸중에 대한 설명으로 뇌로 혈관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발생하는 것 맞죠? 수정체가 혼탁해져서, 자, 수정체 관련된 얘기 나온다고 했어요. 백내장 문제입니다. 34회 시험에서는 녹내장 나왔으니까 그 다음 시험 백내장. 36회 대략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안 나오거나 나온다면 녹내장 나오겠죠. 24번 당뇨병 질환자 발관리 어떻게 해야 되나, 발관리 방법에 대한 얘기입니다. 발톱은 일자로 자란다. 당뇨병하고 전혀 상관없이 발에 대한 얘기를 나왔는데 그걸 당뇨랑 엮여서 왠지 당뇨에 대한 얘기인 것처럼 해서 여러분들을 헷갈리게 하지만 결국은 발톱 손톱 관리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이죠. 손톱은 둥글게, 발톱은 일자로.
노인의 영양의 문제가 발생하는 요인으로 옳은 것은 갈증에 대한 반응의 저하 정답이었고요. 26번 운동 기피, 낙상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렇다. 숙면을 돕는 방법, 잠자리에 들게 해야 된다. 철분제 복용, 이것도 얘기 나왔어요. 여기서는 긍정적인 방법으로 오렌지 주스 나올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렸던 거 나왔죠. 고지혈증 관련돼서 자몽주스 먹지 말아라 이런 얘기 하면서 같이 언급됐던 얘기예요. 29번 금연 후 나타나는 변화, 심장병 발생 위험이 감소한다에 대한 정답이었습니다. 자, 우리 전 시간에 인플루엔자 나왔으면서 인플루엔자 나왔으니까 그 다음 시험에는 10년마다 내용 나올 수 있어요 이러면서 diphtheria 언급했었죠. 당연히 이 질문 절대 틀리지 말았어야 됩니다. 폭염에 노출되었을 때 안전수칙으로 옳은 것은 시원한 물을 천천히 마시게 하셔야 돼요. 물 마시기 어렵다면 얼음을 한 개씩 드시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32번 요양보호사가 업무 내용을 기록하는 목적은 서비스 연속성을 유지하기 위한 게 정답이었습니다. 33번 상황이 급하거나 사안이 가벼울 때 구두보고할 수 있죠. 임종이 가까운 대상자에게 신체적 변화는 소변량이 감소하고 임종을 앞둔 대상자가 왜 하필 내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 우리 애기가 결혼할 때까지만 제발 살게 해주세요. 이거 타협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누워있는 왼쪽 편마비 대상자 식사를 도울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건강한 쪽을 밑으로, 그러니까 오른쪽을 밑으로. 37번 경관영양을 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 영양액 주머니를 위장보다 높은 상황, 약물의 성분과 효과가 유지되도록 보관하는 방법, 건조한 곳에 보관. 자, 2번이었죠. 대상자에게 안연고를 투약할 때 눈꺼풀 밖으로 나온 연고는 멸균솜으로 닦아내고, 40번 정맥주사 얘기할 때 왜 알코올솜으로 비비지 않느냐. 막 비빌 경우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또 피멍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비비지 않고 지그시 눌러줍니다. 41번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 화장실 안전하게 사용하도록 도우려면은 변기 옆에 안전손잡이 설치하는 거 다들 쉽게 맞추셨죠? 42번 항문이 변기 중간에 위치하도록 침상 배설을 할 때 도와주는 방법 아시고 계시는 거고, 43번 대상자가 이동변기에 배설할 때 돕는 방법, 변기통 안에 화장지를 깔아줘서 소리가 예민한데 그 부분을 조금 부담을 줄여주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있죠. 44번 기저귀를 사용할 때 대상자 오염된 기저귀는 바깥면이 보이도록 말아서 버려줍니다. 안쪽이 보이게 하면 안 되죠. <laughs> 자, 유치도뇨관 삽입하고 있는 대상자 금기사항이 없다면 유치도뇨관과 수분 섭취는 별개예요. 금기사항이 있는 대상자는 당연히 수분 섭취를 줄여줘야 되겠지만 대부분의 대상자는 금기사항이 없으니까요. 수분 섭취 권장하셔야 됩니다. 귀찮다고 이거 관리 귀찮다고 안 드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
46번 구강청결 돕는 방법, 위쪽 잇몸 닦은 후 아래쪽 잇몸 위 아래로 닦아준다는 거, 두발 전용 세제 사용해서 머리 청결하게 하는 방법, 이거를 바른 후에 거품나게 마사지 해준다는 거, 여러분들 혹시나 주변에 머리를 못 감는 대상자분들 이런 방법 사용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48번 침상 세면 돕는 방법 어떻게 하는가? 코털이 코 밖으로 나와 있으면 깎아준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대상자 목욕 도울 때요, 따뜻한 물을 자주 뿌려주는 이유는요, 당연히 춥지 말라고 체온을 유지하려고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편마비 대상자 하의 갈아입힐 때 어떻게 하나요? 두 다리를 모아서 무릎을 세운 다음에 두 팔, 두 발을 바닥에 지지하고 엉덩이 들어 올리게 하고, 그 다음에 건강한 쪽을 벗기고 마비된 쪽을 그 다음에 벗깁니다. 언제나 건법, 건강한 쪽부터 벗깁니다. 사지마비 대상자 침상에서 이렇게 세울 때 지지해야 하는 신체 부위 그림 문제였고요. 어깨랑 팔꿈치 부분 잡는 그림이에요. 1번 문제였, 1번 답이었고요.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의 체위 변경을 돕는 방법, 욕창이 있으면 체위 변경의 횟수를 늘립니다. 왼쪽 편마비 대상자가 바닥에서 휠체어로 이동할 때 돕는 방법, 이것도 그림 문제였는데요. 어깨랑 오른쪽 팔로 휠체어의 오른쪽 부분을 잡고 건강한 쪽을 잡고 건강한 무릎을 들고 있는 그림이에요. 요양보호사는 불편한 쪽에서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림 잘 찾아보세요. 제가 저작권법 보호 때문에 그림까지 다 일일이 보여드릴 수 없는 점 선생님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대상자의 휠체어에서 자동차로 이동시키는 순서는 자, 가라, 나, 다, 바, 마. 여러분들께서 4번 문제라는 거, 이거 문제 혹시 헷갈리시는 분들, 홀수형이 아니신 분들은 이 부분 잠시 정지시켜 놓으시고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살펴보세요. 읽어보지는 않을게요. 55번 문제, 보행벨트 사용해서 편마비 대상자 보행을 돕는 방법. 4번 대상자의 마비 쪽 뒤에서 보행벨트 손잡이를 잡는 겁니다. 복지용구 용도 간이변기 그림, 요렇게 된 간이변기 그림 나왔었어요. 이 간이변기는요, 침상에서 용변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용구예요. 정답이 1번이었어요. 대상자 감염 예방하기 위한 물품 관련된 얘기입니다. 카테터 분비물이 빠지도록 물에 담가둔다가 5번이었고요. 재가 대상자의 낙상을 예방하는 방법 똑같이 5번으로 조명은 자다가예요. 자다가 깨도 켤 수 있도록 가까이 두고요. 소화기 사용 관련 문제 나왔습니다. 그림 문제였는데 그림 가져오지 않았고요. 여러분들 나, 라, 가, 다였는데 아마 짝수형은 요거 그림이 나왔어야 되는데 보여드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60번 고혈압 대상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저염조리 음식 뭐였냐라는 질문이었고요. 카레가루 입혀서 구운 삼치가 정답이었습니다. 61번 재가 대상자의 주거 환경에 대한 안전한 관리 방법, 다리 간격으로 넓은 식탁을 사용한다 였고요. 대상자가 외출할 때 동행하는 방법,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운 다음에 외출하셔야 되겠죠. 63번 인지기능 저하된 치매 대상자 일상생활 어떻게 도울까? 익숙한 사람과 규칙적인 생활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새로운 사람들, 계속 낯선 사람들 변하는 거 치매 대상자에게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치매 대상자가 시설에서 반복적으로 집에 언제 가요? 집에 언제 가요? 나 집에 언제 보내줄 거예요? 라고 자꾸 물어보면요. 그때는 대상자가 답답하지 않게 바깥에 좀 다녀오실 수 있도록 마당에 꽃을 보러 나가자고 한다던가 다른 새로운 것을 대상자가 관심을 돌릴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좋겠죠. 치매 대상자의 음식 섭취 돕는 방법. 치매 말기에는요, 으깨거나 갈거나 해서요, 걸쭉한 음식을 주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밤에 숙면을 할 수 있도록 낮에 졸고 있는 치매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요, 주기적으로 말을 걸어주고요. 계속 자게 하면요, 밤에 잠을 안 자기 때문에 그렇죠. 67번 집안에서 배회하는 치매 대상자 돕는 방법 뭐가 있을까에 대한 질문인데요. 자녀와 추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망상이 있는 치매 대상자가 다음과 같은 말을 할 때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같이 드세요. 라고 한다면, 같이 드세요. 라고 하는 게 정답으로 나왔었어요. 목욕을 시키기 위해서 치매 대상자의 옷을 벗기려 하자 거칠게 발버둥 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럴 때는요, 사실상 목욕을 중지하시고요. 조금 대상자가 조용한 곳에서 쉬게 하셔야 되는 게 정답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해질녘만 되면 이거 우리 전날 짚었던 문제죠. 석양증후군에 대한 얘기예요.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어르신 옷을 같이 찾아봐요 하면서 이끌어 봅니다. 치매 대상자가 바지를 내려서 성기를 노출하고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바지가 좀 어머 이 할아버지가 미쳤나봐, 이 할머니가 미쳤나봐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게 아니죠. 절대 그렇게 반응하시면 안 돼요. 바지가 불편하신가 보네요. 분명히 어디가 불편해서 노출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뭔가를 진짜로 성적인 부분을 강조하고 싶어서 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대소변이 보고 싶은 거 아닌가 하면서 바지가 불편하신가 보네요 라고 반응을 하시는 게 적절합니다. 72번 대상자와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에 대한 문제예요. 대상자를 향해서요. 몸을 약간 기울여 주시면 나에게 뭔가 긍정적으로 반응을 해주고 있구나 라고 대상자가 느끼게 됩니다. 73번 나 전달법에 대한 얘기예요. 대상자가 나가기 싫다, 나 그냥 누워있을래 라는 질문이었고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누워만 계시니 대상자분 어르신이 근력이 떨어질까봐 제가 너무 걱정이 돼요. 내가 걱정이 되는데 뭐가 걱정이 돼요? 당신이 누워있어서 근력이 떨어질까봐 걱정이 돼요 라고 표현해 주는 게 나 전달법의 올바른 방법입니다.
74번입니다. 청각기능이 저하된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밝은 장소에서 입을 크게 벌리고 말하는 게 정답이었습니다. 시각장애 대상자, 이것도 짚어드렸던 부분이에요. 촉각을 사용해서 사물에 대한 정보를 전달합니다. 지남력 장애자는 장소, 시간, 날짜 자주 인식시켜드리죠. 77번 대상자가 떡을 먹던 도중에 갑자기 이거 그림으로 나왔어요. 하암리법이었고요. 뒤에서 명치를 두 손으로 안아잡는 그 그림이 정답이었습니다. 손목골절 의심되는 대상자를 위한 응급처치, 냉찜질을 해드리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의료기관 찾아가야 되겠죠. 의식을 잃고 쓰러져 있는 대상자에게 심폐소생술을 하는 방법, 양팔을 팔꿈치를 곧게 펴서 가슴을 압박하는 겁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대상자에게 심폐소생술을 할 때 자동 심장 충격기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나왔어요. 제세동을 위한 충전 중에는요, 가슴 압박을 합니다. 제세동 하는 중에는 우리가 가슴 압박하는 거 아니죠. 충전 중에 가슴 압박을 한다가 정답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번 35번 5회 문제는요, 만점자들도 꽤나 많이 나왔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시험 준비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나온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그림은 저작권 때문에 제가 일일이 보여드릴 수 없었던 점 여러분들에게 조금 다 같이 보여드렸으면 더 좋았겠지만 좀 그 부분은 좀 안타깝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지금 36회를 준비하시는 분들, 37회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관련 문제들 이렇게 보시면서 어떤 문제, 어떤 질문이 나왔나, 어떤 영역에서 문제가 나왔나를 볼 수 있었던 파트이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 같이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좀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짝수형 문제는 제가 따로 준비하진 않았지만 제가 설명이나 고정 댓글에요. 문제의 답만 나온 부분 혹시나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URL 같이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관련 사항 같이 정답만 확인해 보시면 혹시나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URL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하시고요. 여러분들 모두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좋은 소식 알려주시고요. 네, 나중에 우리는 또 현장에서 전문가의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모두모두 동산의 동산지기 모모동 심원장이었습니다.